현재 시간 3시 33분. 자, 가지산 석남터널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일몰 전에는 올라가기 좀 어려울 것 같고, 또 최대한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올라가 볼게요. 자, 석남터널에서 가지산 방향으로 지금 출발했습니다. 와, 계단부터 얼음이 눈이 녹았다 얼어서 계단에 얼음이. 와, 진짜 남쪽 나라에 이렇게 눈이 보기도 힘든데, 와, 눈이 생각보다 많이 덮여 있어요. 지금 한 3분의 1 정도 왔나? 아직 많이 안 올라왔는데 눈이 생각보다 많이 덮여 있어 지금. 올해 겨울이 춥긴 춥나봐요. 가지산 중봉으로 가는 길이, 아, 눈 밟히는 소리 너무 좋아요. 보드득 보드득 들리시나요? 너무 좋습니다. 자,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직 해가 넘어가기 전인데 저 앞에 보니 여기가 가지산이에요. 가지산 정상이에요. 정상. 중봉에 도착했으니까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몰을 정상에서 보고 싶은데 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아, 자, 가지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해발 1241m. 아, 역시 영하에서 가장 높은 산.
아, 우리 광복절 날 봤구나. 네. 누가 봤지? 사람 많이 없었다, 아닌가? 아, 써니, 미미. 아, 미미 신문 나왔어요?
신문에 나왔어요.
근데 우리 넷이 나왔.
네, 맞아요.
맞죠?
잘 가라 2020년아 이러면서.
아, 제가 텐트 치고 지금 옷도 우복 다 갈아입었습니다. 지금. 아, 숨만로 핫팩 터트려야 되겠는데요. 핫팩 더 터트리고 따뜻하게 자야지. 핫팩 터트리고 이거 모자도 써야겠다 이거. 아, 체온 보온이 제일 중요해요 지금. 진짜. 아, 텐트도 다 쳤고 날도 어두워졌고, 아, 최대한 따뜻하게. 매트 이거 쓰면 냉기가 다 올라와서 얼어 죽어요. 진짜 잠 못 잡니다.
쓰레기는 가방에 좀 넣어놓고. 자, 기아식 fuel user에 유저? <laughs> 기아식 fuel 넣어 백패커에 저녁은 빵, 과자, 알로에 음료. 이거 저녁 족발, 이거 다 만두, 날진 안 얼어요. 족발을 먹어보겠습니다. 족발이 얼어가지고 잘 안 나와요. 오늘 또 물티슈로 깜빡해가지고 족발 그대로 봉지채로 뜯어 먹어야 돼요. 이건 또 맛있다. 뜯어 먹기가 힘든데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 이 맛에 동계 백패킹을 하죠. 입김 나오는 거 봐. 아까보다 입김이 조금 괜찮은데. 자, 이 야밤에 산에서 무엇을 하느냐. 오늘은 전자책을 들고 왔어요. 이북 리더기 들고 왔어요. 책 좀 읽으려고요. 없나? 작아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먹어보죠. 뭘까요? 과자. 자, 치즈 웨이퍼롤 들고 왔어요. 이거 먹으면서 책 좀 읽으려고요. 자, 오늘 아침은 올리브 치아바타 빵 사온 거랑 바나나 우유. 빵은 밖에 나 굉장히 얼었을 것 같은데. 자, 아침을 간단히 먹고 일출을 철수해가지고 준비 완료하고 일출 보러 가겠습니다. 아우, 우유도 그렇게 따뜻하지 않네요. 당연한 거겠지만.
밤새 눈이 내려서 밖에 발자국이 다 지워졌더라고요. 지금 텐트 밖 상황이 하얀 눈밭일 것 같은데 상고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 대신 엄청 춥겠죠 지금? 아유, 손 시려. 아유, 손 시려. 이렇게 가볍게 비화식으로 오면 가방은 가벼운데 그만큼 이렇게 애처롭게 먹어야 돼요. 되게 애처롭지 않나요? 불을 쓸 수 있으면 텐트도 이렇게 좀 따뜻하게 데울 수도 있고 좋을 텐데, 침낭에서 텐트에 이렇게 나오는 게 제일 힘들어요. 거기다가 우모복으로 갈아입을 때 어우 진짜 생각만 해도 맨 피부에 뭐가 닿을 때마다 너무 차가워. 자, 정리해서 철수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와, 날씨 좋다. 어제 좀 흐리네만.